강화마루는 조립으로 시공하는 마루입니다. 조립식 시공하기 때문에 똑같은 자재여야지 조립이 가능합니다. 1mm만 달라도 마루가 껴지지 않으며 같은 규격이라고 하더라도 다른 회사의 자재는 홈 부분이 달라서 조립되지가 않습니다. 강화마루의 제조 공정은 다른 마루보다 간단하고 저렴합니다. 그래서 강화마루는 다른 마루보다는 자재값이 훨씬 저렴합니다. 때문에 강화마루 회사들은 보다 많은 자재를 판매하기 위해 제품을 자주 단종시키고 리뉴얼을 거듭하여 동일한 자재를 구하는 것 자체가 어렵고 규정된 자재 규격이 없어서 대형 회사의 자재가 아니고서야 동일한 자재를 구하기가 어려워서 한 장만 갈거나 낱장 교체는 자재가 없다면 불가능합니다. 다른 마루는 엇비슷한 자재로도 보수를 잘만 하던데요. 네, 맞습니다. 강화마루를 제외한 다른 마루는 본드식 시공을 하기 때문에 조립 부분이나 규격이 약간 달라도 깎아서 부착시키고 바닥에 본드를 발라서 시공하기 때문에 이중으로 부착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강화마루는 오직 조립만으로 시공하기 때문에 1mm만 달라도 조립 자체가 되지 않습니다. 그럼 요 조금 때문에 거실 부엌을 다 갈아야 하나요? 강화마루는 철거를 해도 조립식으로 시공하기 때문에 철거된 자재를 재사용할 수 있습니다. 즉, 방을 철거해서 나온 자재로 상대적으로 큰 면적인 거실이나 부엌 쪽을 부분 교체하고 방은 엇비슷한 자재로 시공해버리는 방법으로 많이 보수를 합니다. 강화마루 작은 방을 이용하여 부분 보수를 할 때 프로세스입니다. 우선 거실이나 부엌 쪽에 부분 보수가 필요한 곳을 멀리서 전체적으로 사진을 찍어주세요. 면적, 방향, 내용 등을 확인하여 혹시 더 간단한 방법이나 더 돈을 아낄 수 있는 방법이 없는지 판독합니다. 그러면은 내용 등을 확인하여 가장 정확한 솔루션을 내립니다. 그 후 작은 방 자재를 이용하여 강화마루 부분 교체를 진행하게 된다면 작은 방의 크기를 재어주시면 됩니다. 작은 방의 면적을 확인하고 작은 방에 시공할 자재를 준비합니다. 거실이나 부엌에 사진을 찍어주시면 샘플을 보여드리고 작은 방에 시공할 자재를 선택합니다. 방은 포인트 준다고 아예 다른 걸로 시공하시는 분들도 있는데 보통은 이 사진을 확인하고 가장 흡사한 자재로 시공을 진행합니다. 작은 방 크기를 알아서 작은 방에 시공할 자재를 준비하고 작은 방 자재를 이용하여 강화마루 부분 교체를 진행합니다. 작은 방을 철거하여 자재를 수급할 때 꼭 알아야 하는 점, 물론 보수하실 면적이 방보다 작아야 하지만 얼마나 작아야 할까요? 보통 가정집의 작은 방은 3평쯤 나옵니다. 작은 방을 철거하면 잘린 자재는 사용할 수 없어서 보통 2평 정도를 사용할 수 있습니다. 또한 작은 방에서도 훼손이 있다고 하면은 훼손이나 변형된 자재도 사용 불가하여 자재로서는 빠져서, 즉 3평 방을 철거하여 3평 자재를 다 사용할 수 없다는 것을 알고 계시면 됩니다.
강화마루는 조립식 시공이어서 소요시간이 적습니다. 철거 작업이 빠르게 진행되기 때문에 다른 마루에 비해서는 훨씬 빠르고 바닥 사용도 공사가 끝나면 바로 사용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강화마루 한 장을 교체하려고 해도 벽부터 해당 부분까지 마루를 모두 풀러서 교체했다가 다시 조립해야 하고, 작은 방을 이용하여 부분 보수를 할 때는 작은 방은 짐이 모두 없어야 하는 협조가 필요합니다. 강화마루 부분 보수 전문가 마루넷에서 지금 공사하세요. 구독과 좋아요는 채널 운영에 큰 힘이 됩니다. 많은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마루에 관한 모든 것, 마루가 궁금할 땐 marunet. 셀프 보수부터 공사의 설명과 마루 설명까지 많은 영상들이 있으니 많은 시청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